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 해군의 함정의 두뇌를 할 수 있는 전투체계를 추가로 공급한다는 소식이 나왔죠. 다섯 번째 수출이고 규모는 한 400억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런 계약은 앞으로도 계속 이제 뒤따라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방산과 관련해서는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한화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은 이제 수직 상승이 가능한 그런 직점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종목인데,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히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방산 관련주들 중에 좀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매수적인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는 종목 딱 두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좀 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나중에 이제 매수 맥점이 나오는 종목이 있으면 별도로 그거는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방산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이제 알려드린 이 종목들 위주로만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텔레그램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또 텔레그램에서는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한화시스템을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전체 차트를 보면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는데 세력이 나간 흔적은 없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근데 고점에서 나간 흔적이 여전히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448선까지 이탈한 상황이라면 주가가 이 바닥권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개미는 생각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 자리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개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448선 기준으로 해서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우리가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보게 돼요. 많든 적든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다른 이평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이렇게 눌러줄 때 매매를 많이 하지만 여기서는 반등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야 돼요. 그런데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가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전고점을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파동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이 파동 자체가 세력이 이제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겠다는 그런 의도가 엿보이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어서 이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그러고 나서 이제 최근에 이제 112평선 이탈했다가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돼요. 얼마 전에부터 계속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만약에 빠지게 되면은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게 될 텐데 22평선 올라온 자리에서 매수하되 1차적으로 여기까지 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올라와서 자리 잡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이와 비교해서 좀 봐야 되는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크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우리가 텔레그램에서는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서 한번 말씀드리고 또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112평선 타고 올라가다가 112평선 이탈을 했죠. 그리고 다시 이제 끌어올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대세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화시스템은 이 흐름 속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장기 이평선 최근에 이탈한 게 오히려 매수적인 측면에서는 좀 더 유리하다. 맥점적인 측면에서는 또 훨씬 더 선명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음봉일 때 매매하기 힘들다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마이너스 1%, 1.8%까지 하락을 했지만 이 종목은 이렇게 조금만 자리 잡아가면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살짝 이탈할 수도 있습니다. 22평선 밑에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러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매수하면 돼요. 어떤 식으로든 여기서 반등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런 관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선택도 나쁜 선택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계속 좀 체크해서 좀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서로 손발만 잘 맞춰가면 충분하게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반드시 체크해서 좀 보셔야 됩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지금 자리에서는 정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는 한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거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서 함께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한화시스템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추고 하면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모닉홀딩스인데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오면서 바닥권에서 무려 1300% 이상 이제 급등이 나왔거든요. 모닉홀딩스에 대해서는 별도로 영상으로 저희가 이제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하나 추천을 좀 해드릴 거예요. 2026년에 초대박 예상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딱 한 종목만 여러분들 알려드릴 텐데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강력한 세력들이 이제 매집을 했는데, 그리고 이 세력의 계획들이 있어요. 그 JP 모건을 통해서 같이 움직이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계획에 따라서 우리가 스케줄을 좀 잡아가야 되거든요. 적극적으로 매수할 때, 좀 우리가 관망을 할 때 그 구별해서 대응을 좀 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좀 체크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1차 목표가까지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좀 빨라질 수도 있고 좀 delay 될 수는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렇게 본다는 거고, 한 300% 그에 좀 못 미치는 수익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1차 목표까지 가면 여기서 계속 끌고 갈지, 아니면 정리했다가 다시 우리가 2차 목표 매수 목표가까지 정리했다 다시 매수해서 끌고 갈지, 그거는 그때 가서 우리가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1차 목표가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향후 어떻게 대응할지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좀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대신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반드시 구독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사실 모든 종목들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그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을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